안녕하세요, 곽홍원 프로입니다. 아이언 연습을 하는데 공이 잘 안 맞고 하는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정말 정말 중요한 내용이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일단
아이언이 정말 안 맞아요. 근데 난 진짜 아이언 잘 치고 싶어.
제가 한 세 가지 정도를 알려드릴게요. 보통 아이언을 잘 못 치는 사람들은 여러 가지 케이스가 있겠지만 중심, 나의 몸의 중심이 오른쪽에 나도 모르게 움직여지는 경우가 되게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오른쪽 다리에 있는 상태에서 치는 경우가 많아서 올려치는 사람들, 뒷땅이 많이 나는 사람들, top ball이 많이 나는 경우가 있을 건데, 그런 경우에 이런 연습을 하시면 돼요. 일단 첫 번째는 공을 놓은 상태에서 그 앞에 한 십 센티미터 정도의 티를 하나 꽂아주는 거예요. 그 상태에서 이제 스윙을 할 때 이 티를 같이 친다라고 하면 공이 잘 맞으실 거예요. 아이언 치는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스윙을 할 때 저 앞에 있는 노란색 티를 같이 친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만약에 우리가 스윙을 하는데 티가 안 맞는다 라고 하면 굉장히 소리가 이상하고 뭔가 이렇게 압축되는 느낌이 하나도 없고 그냥 걷어올린 느낌이 많이 나실 거예요. 그래서 공 앞에 한 십 센티미터 정도의 티를 두고 티랑 같이 스윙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일단 오른쪽으로 움직이는 사람들은 거기서 스윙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실제로 나의 공은 가운데 있지만 나는 오른쪽을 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자, 셋업을 잘 하고, 자, 백스윙 때 막 딸려가는 느낌이 아니라 약간 저항한다, 딸려나가는 거에 반대 힘을 쓴다 라는 느낌으로 약간 저항한다, 이런 식으로 약간 딸려가지 않게끔 저항한다라는 느낌으로 백스윙을 해주시면 공 컨택이 조금 더 좋아지실 거고, 마지막은 이거 정말 정말 스페셜한 내용이에요. 지금 알려드릴게요. 우리가 스윙을 할 때 많은 분들이 hand forward, 뭐 핸드 퍼스트라고 해서 손이 맞는 순간 왼쪽 다리 앞에 있어야 된다 이런 말을 되게 많이 하는데, 이거를 백스윙 올라간 상태에서 그냥 손으로만 당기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거는 몸통에 개입이 없기 때문에 손만 움직이는 거는 모든 걸 다 맞출 수가 없어요. 그래서 백스윙 올라간 상태에서 내 몸통, 즉 이 왼쪽 옆구리가 어깨랑 연결되어 있으니 이 상태에서 몸통을 회전시켜 준다 라는 느낌을 갖고 손이 왼쪽 다리 앞까지 오는 걸 느껴주시면 돼요. 자, 다시 한번 손으로 이렇게 당긴다는 느낌이 아니고 내가 몸통을 회전한다 라고 하면 지금 보이는 것처럼 손이 굉장히 왼쪽 다리 앞에 많이 오는 걸 볼 수 있어요. 이런 느낌을 가질 때 뭐 심지어 몸통을 많이 돌려야 되니까 머리를 같이 이렇게 돌리는 경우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hand forward, hand first 동작을 만들기 위해서 몸통은 꼭 돌려야 된다 라고 생각해 주시고, 제가 그 느낌으로 한번 쳐볼게요. 그냥 이렇게 손으로 막 당기지 마시고 몸통을 회전한다. 이때 머리도 같이 돌아가도 괜찮아요. 평생 이렇게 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자, 몸통을 회전시킨다. 백스윙 올라간 상태에서 몸통을 회전시켜서 손이 왼쪽 다리 앞까지 올 수 있게끔 해주세요. 이렇게 제가 아이언을 잘 맞추기 위해서 지금 당장 해야 될 연습 세 가지 정도를 알려드렸으니까 이렇게 연습을 꼭 해보시고 댓글도 달아주시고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